자, 이제 가주어와 가목적어 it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to부정사가 주어로 쓰이거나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어로 쓰인 경우 보통 가주어나 가목적어 it을 쓰고 to부정사를 뒤로 보낸다. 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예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1번 가주어 it. 밑에 예문 보기 전에 옆에 필기 한번 해볼게요. To travel to new places is exciting. 뭐가? travel이 무슨 뜻이죠? 여행하다죠. 여기에 to를 붙여서 여행하는 것. 어디로 여행하는 거? 새로운 장소로 여행 가는 것은 이게 주어예요. is, 이다. 어떻다? 신난다. 신나는 이 보어가 되겠네요. 자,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동사 원형에 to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썼어요. travel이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뒤에 부사를 이렇게 데리고 다닐 수 있어요. 그럼 너무 길어지니까 한마디로 어떻다고? exciting 하다는 말을 먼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주어 자리에다 뭐를 쓰는 거예요? 가짜 주어 it을 씁니다. 줄여서 가주어. 그리고 동사, 보어, exciting까지 쓰고요. 진짜 주어를 뒤로 보냅니다. 그리고 줄여서 진주어라고 부릅니다. 해석은 똑같아요. 새로운 장소로 여행 가는 것은 신나는 일이다, 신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2번 별표 5개. 가주어 it 말고 가목적어 it이 있거든요. 이것도 필기 한번 해볼게요. 빈 공간에. 자, 한글 문장 한번 써볼게요. 나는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이 흥미롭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자, 이 문장의 주어가 뭐예요? 나는. 동사는 알게 되었다. 한글에서 목적어가 뭐죠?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이 흥미롭다는 것을. 이게 목적어예요. 자, 그럼 결국은 뭐예요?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이 흥미롭다. 얘가 얘다 하면 우리가 목적어 안에 주어 동사로도 볼 수 있지만 얘가 얘다 뭘로도 볼 수 있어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원래 문장은 어떻게 쓸까요? I found, 내가 알게 되었다. 뭐가 뭐 하는 걸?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이 흥미롭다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로 쓸 수 있는데요. 블로그를 운영하다가 keep a blog고 운영하는 것이니까 keeping 아니면 to keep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Keeping a blog 이게 목적어고 interesting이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우리 전에 배웠었어요. Make, keep, find, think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뭘 쓴다? 형용사를 쓴다라고 이렇게 배웠었어요. 자, 그래서 keeping a blog interesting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keeping이니까 to keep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이렇게 형용사를 쓰는 구조에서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뭘 쓰는 거예요? 가짜 목적어인 it을 대신 쓰는 거예요. To keep a blog 대신에 가짜 목적어 it을 쓰고 그리고 보어 쓴 다음에 진짜 목적어를 뒤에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I found it interesting to keep a blog. 그럼 I found it interesting 그러면 나 그 흥미로운 걸 알게 됐어. 그러면 상대방이 뭐가 궁금해요? 뭐가 흥미로운 건데 to keep a blog 진짜 목적어를 뒤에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는 이런 구조를 쓰는 거예요.
아무나 이렇게 쓰느냐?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오는 거 결정하는 건 누가 결정한다고 했죠? 앞에 있는 동사가 결정한다고 했었잖아요. 필기 한번 해볼게요. Find, think, believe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를 쓰는 동사들입니다. 자, 그런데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올 수 없기 때문에 이때 뭘 쓰는 거예요? 가목적어 it을 쓰고 진짜 목적어인 to부정사를 뒤로 보내는 이런 구조를 갖습니다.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진짜 목적어부터 해석하면 돼요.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을 알게 되다, 생각하다, 믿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구조가 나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